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뭐 이런 말씀이요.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는데 성경 안에는 이런 표현이 꽤 많이 나와요. 이사야서만 해도 이런 표현이 제 기억으로 대여섯 번 나와요. 눈이 있는데 못 봐요. 귀가 있는데 못 들어요. 기억을 못 해요. 그런 표현으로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시대부터 예수님을 통한 신약의 시대까지 말씀하고 계시고 지금 이 말씀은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럼 왜 하나님은 우리가 분명히 눈도 있고 귀도 있는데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다고 표현하셨을까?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인데 이 말씀을 보면 어느 정도 이해하고 우리가 눈과 귀를 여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야 되는지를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들이 이동 중에서 배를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달라누마 지방에서 벳새다로 가는 선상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얘들아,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해야 돼 라고 말했더니 제자들이 지금 떡이 없음이로다 라고 답을 해요. 누룩이란 표현이 꽤 나오는데 <clears throat> 누룩은 영향력으로 해석하면 크게 틀리지 않아요. 근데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이래요. 그 얘기는 세상의 영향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누룩의 이야기를 해요. 그래도 그 누룩을 듣고 뭐라고 지금 답을 해요? 예수님 우리에게 지금 이 말씀하시는 건 바리새인들이 먹는 저 빵과 헤롯이 먹는 저 빵 좀 봐라. 너희들은 왜 빵을 안 챙겨왔니? 라고 들은 거예요. 요 바로 이전 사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칠병이어의 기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칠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이 지금 이 배에 함께 하세요. 그럼 그 칠병의 기적이 지금 여기서 또 일어나는 게 이상해요? 근데 이제 제자들은 지금 뭐 때문에 수군거리고 이들이 지금 논의하며 낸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이 저 세상으로부터 변질되지 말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저 세상의 가치를 기웃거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살 것을 말씀하신다 라고 받아들이지 않고 어떻게 해석해요? 빵 없어서 지금 못 내시네. 그럼 그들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구약에 늘 표현하셨던 하나님의 비유를 또 사용하셔서 얘들아, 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생각하며 기억하지 못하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표현을 들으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어떤 영적인 눈과 영적인 귀가 있어야 된다고. 그럴까요? 여러분, 그 칠병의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셔를 기억하는데 성경을 몇 독을 해야 돼요? 기도를 하루에 2시간씩 3시간씩 매일매일 수년을 쌓아야 돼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라면 누구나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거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왜 눈이 있고 귀가 있어도 안 듣는지 아세요? 마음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우리 시선이 얼마나 탁월한지 압니까? 자신의 마음이 간 것은 스치고 지나가도 알아봐. 여러분, 왜 내 통장에 잔고 좀 없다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쓰러져? 그럴 수 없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의 눈과 귀에 늘 잘 들리고 보이는 게 뭐예요? 거기 여러분의 마음이 지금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에 마음이 가 있으면 안 돼요. 놀라운 음성도 들으세요. 놀라운 환상도 보세요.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환상과 놀라운 음성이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를 내가 오늘 마음을 두고 보고 있다면 그의 인생이 바뀐다니까요. 매 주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말씀을 그냥 잊고 가지 마시고 이제는 눈을 열어 위대한 하나님을 보시고 이제는 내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안 될까요? 대단한 눈과 귀가 아니에요. 주님께 마음을 좀 두세요. 그런가 하나님이 스치며 이야기하는 것도 알아듣기 시작하고 스치며 말씀하시는 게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눈과 귀에 주의 놀라운 역사가 보이고 여러분에게 주의 음성이 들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들이 기억나기 시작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이기지, 이기지, 반드시 이기지. 승리하지. 할렐루야. 좌절치 맙시다. 오늘 시기가 어렵고 시국이 어렵다는데 세상이 떠드는 소리 듣지 말고 오늘 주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국 땅에 승선해 계심을 믿고 기도합시다. 내 가정, 내 가문을 여기까지도 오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며 담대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아들, 딸들아, 이제는 내가 너에게 준 눈과 귀를 나를 향하여 좀 뜨고 귀 기울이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좀 봅시다. 우리 좀 귀 기울입시다.